오늘은 3월 30일 토요일, 지금 시각은 아침 6시 25분입니다. 태양은 동백섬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 오늘은 환향녀라는 걸 아십니까? 병자호란 때 우리가 굴욕적인 항복을 하고 그때 청나라에 잡혀간 우리나라 여성들이 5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 잡혀간 이유는 돈을 주고 여자를 데리고 가라 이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뭐 그 돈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은 그때 돈으로 적게는 30냥, 많게는 뭐 150냥 이 정도였다고 하니까 요즘 돈으로 하면 한 3, 4억 정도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서민, 농민이었던 사람이 그런 돈이 어디 있습니까? 먹고 죽을라도 없는데. 그래서 대부분의 그 중국으로 끌려갔던 여성들은 거기서 노예 생활을 하고 성노리개가 되어서 평생을 마쳤습니다. 그러나 일부 능력 있고 부유층이나 그런 데서는 돈을 주고 데리고 왔지요. 그런데 데리고 왔으면 고생했다고 위로하고 잘 살아야 될 텐데 거기 중국에서 행적을 캐묻고 정조를 지키지 못했다고 대부분 내쫓겼습니다. 그 내쫓겨서 있는 사람들을 또 주민들은 환향녀라고 그 나쁜 여자로 그렇게 표현하고 해서 그때 아마 많은 사람들이 쫓겨나서 자결을 택했던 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남자들도 나쁜 남자들이지, 자기들이 힘이 없어 못 지켜가지고 그 이국 땅에 끌려가서 갖은 수모와 고생을 하고 있는 걸 돈을 주고 데리고 왔으면 고생했다고 위로하고 잘 모시고 살아야지, 거기에서 어떻게 정조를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도 뭐 행실이 좀 안 좋고 외간 남자와 통하고 하는 여자들을 우리가 환향년 또는 뭐 호양년 이렇게 부르죠. 그게 환향녀에서 나온 말입니다. 아, 우리 이조시대 여성들 정말 남자들 횡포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지났으니까 마음껏 누리고 동등하게 당당하게 그렇게 사십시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기도하며 서로 돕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